네, 안녕하세요. 저희 그 지정된 네 시 사십 분 시간이 거의 다 되게 되어서 다시 제가 자리에 오게 되었고요. 어, 지금 잠깐 큐 앤 에이를 안 그래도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네, 지금 저희 채팅창 중에 큐 앤 에이를 하나 주신 항목이 있어서 그거를 답변 드리면, 저희가 첫 번째 lab을 끝나신 다음에 종료 버튼은 그 클라우드 콘솔 화면에 있는 것이 아니고 저희가 그 가이드 쪽 lab에 있으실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요거를 작은 창으로 띄워두시면은 해당 종료 화면이 보이시지 않을 거고요. 그 화면을 확장하게 되면은 보이실 텐데, 예를 들면은 그 종료 버튼은 큰 화면으로 확장시켜 주시면은 여기 지금 start lab이 끝나서 보이진 않지만 start lab 이후에 여기 end lab이 있으실 거거든요. 그래서 그 end lab 버튼을 눌러주시면 어, 해당 lab이 종료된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약하면은 가이드 화면에 end lab 화면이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보통은 저도 지금 당장은 lab 환경이 보이는데 그거는 조금 잘 이해할 수 없는 이슈이기는 하네요. 그거는 혹시 만약에 어, 저희 캡처 화면이나 이런 것들을 어, 캡처해서 공유를 주시게 되면은 어, 이후 세션 이후에 한번 확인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제대로 보이는데 약간 조금 네, 알려지지 않은 이슈인 것 같아서 해당 캡처 하셔가지고 저희 설문, 설문 링크나 이런 데 조금 같이 남겨주시면은 네, 관련 내용으로 체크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그 이러한 내용 외에도 큐 앤 에이 사항으로 남아있는 항목들이 있으실까요? 뭐 기술적인 사항도 좋고 혹은 lab을 진행하는 과정 중에 있으셨던 문제나 혹은 뭐 궁금증도 괜찮습니다. 혹시 따로 그 큐 앤 에이 사항이 없다라고 하시게 되면 어, 말씀 주신 네, 말씀 주신 그 해당 이슈 부분은 저희가 채팅창에 남겨주신 것처럼 follow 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네, 지금 세희님께서 질문을 하나 주셨는데 이 QuickLab 환경은 저희가 좀 별도로 구성을 해놓은 환경이라서 어떤 뭐 크레딧이나 이런 것들 추가적으로 소요되지 않고 팔월 삼십일일까지 사용하실수록, 사용하실 수 있도록 환경을 활성화해 둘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몇몇 QuickLab은 저희가 disable로 해두었는데요. 그거까지 활성화를 하여서 여러 가지 lab을 좀 경험해 보실 수 있도록 어, 팔월 삼십일일까지, 팔월 삼십일일 자정까지 해당 lab 환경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저희가 그 질문 주신 사항들이 뭐 추가적으로 없으신 것 같아서 어, 오늘 세션은 이 정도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혹시나 그 궁금하셨던 내용들이 있는데 깜빡하셨다라고 하게 되면은 저희 설문조사에 작성하실 수 있는 탭에 남겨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 채팅창에 앞서서 퀴즈 시간에 당첨자에 대해서 쭉 당첨하셨던 분들에 대해서 리스트가 나가고 있는데요. 그 당첨자 분들께서는 지금 설문 링크로 나와 있는 링크에 어, 배송 정보를 입력을 해주셔야 저희가 상품을, 소정의 상품을 전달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해당 링크에 꼭 당첨 내용들을, 아, 죄송합니다. 당첨자분들은 보이시는 이메일 주소로 남겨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하단의 링크는 설문조사 링크이기 때문에 설문조사 링크는 저희 그 구글 해당 세미나 참석 시에 구글 피겨 관련돼서 전달드릴 예정이거든요. 근데 마찬가지로 그것도 배송이 필요하기 때문에 관련 정보 기입을 위해서 설문 링크에서 해당 정보 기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약하면 당첨자분들은 채팅창에 있는 이메일 주소로 연락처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설문조사를 아직 마치시지 못하신 분들께는 가장 하단에 설문 링크 참조해서 설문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네, 이슈 있으신 스크린샷도 보내주셨다고 하고요. 저거는 저희, 저, 저 내용은 저희가 확인해서 팔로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질문 주실 내용도 어느 정도 마무리된 것 같아서 지금 이 정도로 해서 오늘 반나절 시간 동안 참석해 주셨던 어, 어드밴스드 워크샵 일정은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긴 시간 동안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하루 즐겁게 마무리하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